안녕하세요. 오늘의 운세입니다. 2023년 8월 67년생 양띠 운세, 재물운 애정운, 길일, 처방전 건강운, 영업운, 거래운, 매매운 일자별 운세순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에 총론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재물운. 횡재를 노리면 도리어 해가 되는 시기이지만 노력을 통한 재정적인 확보는 충분히 가능한 시기입니다. 노력 이상의 성과가 나오는 흐름이므로 주기적이고 안정적인 수익을 목표로 재테크를 하시는 분은 좋은 결과가 기대됩니다. 횡재는 아니지만 우연히 행운의 기회는 한번 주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너무 큰 욕심을 기대하지 마시고 노력으로 재물을 확보한다는 마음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노력한 이상의 성과가 나오는 시기이니 뜻하지 않게 나를 돕는 기운이 존재할 것입니다. 비교적 좋은 달입니다. 애정운. 연인들은 품고 있는 마음을 표현하여 결실을 이루기 위한 노력을 하세요. 모습이 좋고 아름답게 표현되는 시기입니다. 가까운 곳이라도 여행을 하는 것이 좋겠군요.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입니다. 솔로들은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을 통해서 만남에 도움을 받게 될 것입니다. 마음에 드는 이성을 만날 기회가 주어지며 또한 나의 주변이 나의 인연을 돕는 달이니 애정의 흐름으로는 아주 좋은 달입니다. 길일. 자리 이동이나 이사에 좋은 날은 1, 5, 9, 24일이고 문서와 계약 취업이나 면접 등에 좋은 날은 2, 16, 22, 26일입니다. 재물의 흐름이 좋은 날은 1, 9, 21, 25일이고 부부합방에 좋은 날은 1, 5, 21, 25일입니다. 상견례나 이성 만남에 좋은 날은 5, 19, 24, 30일이네요. 취업된 날의 흐름이 여의치 않을 경우 이번 달 운의 종합적인 흐름은 1, 5, 21, 25일의 순서로 좋으니 대체하셔도 무방합니다. 운의 흐름과 관계없이 귀인이 들어 도움을 주는 날은 6, 10, 18, 22, 30일입니다. 이번 달 중 반드시 피해야 하는 날은 2, 14, 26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3, 16, 22, 27일입니다. 처방전. 좋은 흐름이라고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조심해야 할 날들은 반드시 별도의 체크가 필요합니다. 좋지 않은 기운은 주변에 산재한 오행의 소품들을 가지고도 어느 정도는 상쇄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 달 특히 조심해야 하는 날을 순서대로 살펴보면 2, 14, 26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3, 16, 22, 27일입니다. 물을 많이 드셔야 합니다. 정화된 기운이 필요하니 어디를 다니셔도 항상 물을 소지하시기 바랍니다. 잠자리나 일터가 건조하지 않도록 해놓으셔야 합니다. 행운의 색상은 노란색, 황색이며 숫자는 1, 9를 참고하세요.
행운의 방향은 정서에서 정북으로 향하는 방향이며 성씨나 행운의 자음은 미음, 지읒 자음입니다. 건강운. 신체 리듬보다는 감성 리듬이 더 잘 발달되는 달입니다. 실제로는 피곤하지만 피곤보다는 자신이 즐기는 것을 더 추구하기 때문에 이를 느끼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몸의 내부에 해당하는 부분의 기능적인 요소는 아무 문제가 없는 달입니다. 따라서 평소에 더부룩하거나 속 트림이 많았던 분들도 이번 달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번 달 지나치게 음주를 하는 것은 좋지가 않습니다. 실제로는 몸이 다소 처지지만 본인이 이를 느끼지 못하는 달로 이번 달 음주를 하게 되면 술이 잘 받아서 나중에 뒤탈이 오히려 심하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영업 거래 매매운. 매물을 보는 판단이나 감각 등이 좋은 달입니다. 결정에 어려움이 있다면 주변의 조언을 구해도 좋습니다. 최상은 아니지만 활용도가 높은 달에 속합니다. 자신이 생각하고 움직인 만큼의 성과는 충분히 가능한 달이네요. 이번 달 중 거래나 매매 혹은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은 1, 5, 9, 24일입니다. 또한 운세의 흐름과 무관하게 귀인으로 도움을 받게 되는 날은 6, 10, 18, 22, 30일이네요. 반대로 매매나 계약을 포함하여 중요한 결정은 내려서는 절대 안 되는 날이 있으니 2, 14, 26, 3, 16, 22, 27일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비교적 좋은 달에 속합니다. 8월 일자별 운세. 1일 화진행하는 일들이나 진로의 방향이 분명해지는 시기이며 자식이 있는 경우 자녀로 인하여 좋은 소식을 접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아주 좋은 날입니다. 2일 수양인 쉽게 생각하고 속단하는 일이 없어야 하는 날이니 기운은 좋다 하여도 피해야 하는 날 중에 하루입니다. 일이 잘 풀릴수록 마무리를 끝까지 확인해야 합니다. 3일 목 좋지 않은 기운의 시기입니다. 지위가 불안하거나 재물에 손실이 올 수 있습니다. 혹은 가까운 사람과 다툼수로 헤어짐을 겪는 일도 생길 수 있습니다. 좋지 않은 기운이니 피해가는 것이 좋은 시기입니다. 4일 금도와 가까운 사람으로 인하여 다소간의 지출이 발생하는 시기입니다. 크게 나쁘지는 않은 날이나 지출이건 혹은 자신의 몫이건 나의 것에 대한 관리를 다소 신중히 하시기 바랍니다. 5일 토재물을 운용한다면 재물의 유입과 지출이 많은 시기입니다. 다행히 좋은 시기이니 활용에 만전을 다해야 합니다. 적지 않게 행운도 따르는 시기입니다. 6일 일천을 억지로 나를 알리려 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는 시기입니다. 억지로 일을 풀려고 노력하지 말고 차분히 자신을 강화시키는데 주력하면 문제가 없는 운세입니다. 7일 월 지출에 대한 관리와 자신의 것을 빼앗기지 않도록 소중하게 관리해야 할 필요가 있는 날입니다. 기운상으로는 크게 좋거나 나쁜 날은 아닙니다.
8일 화무료한 날입니다. 크게 좋거나 나쁜 기운이 없으니 모두 의지에 달려 있습니다. 평이한 흐름이니 주변의 기운에 오히려 좌우되는 날입니다. 9일 수역 마천덕 자신의 지위와 위치가 분명해지는 시기입니다. 판단력도 뛰어나며 주변이 자신의 능력을 저절로 알아주는 때이니 활용에 더욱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시험이나 승진에도 좋은 결과가 예상이 되는 시기입니다. 10일 목천을 주변이 나서 나의 지위를 일깨워주는 날이니 기분이 좋습니다. 다만 해결해야 할 일도 생기네요. 공으로 얻는 것은 아니지만 기분 좋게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11일 금 좋은 기운이 산재하지만 의심도 많이 가는 날이네요. 정서적으로 좋음과 나쁨이 교차하지만 흐름은 좋은 편에 해당하는 날입니다. 12일 토월덕 흐름에 무리는 없지만 기운이 다소 모자란 느낌이 드는 날입니다. 뭔가 부족한 듯 이루어지는 날이니 조금 모자라게 좋은 날입니다. 13일 일 책임이 주어지는 날입니다. 지위가 향상이 되겠으나 쉽지만은 않습니다. 얻은 만큼 나가야 할 것도 있으나 기분은 나쁘지 않을 것입니다. 14일 월양인 신중하게 보내야 합니다. 음습한 기운이 있어서 나를 곤욕스럽게 몰아갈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흐름은 나쁘지 않지만 실수가 잦은 날이니 활용과 경계를 함께 해야 합니다. 15일 화좋은 소식과 좋지 않은 소식을 모두 듣게 되는 날입니다. 다행히 좋은 기운을 더 크게 느낄 것입니다. 포기해야 할 일도 있지만 마음이 위로를 받을 것입니다. 16일 수도와 재물과 관련한 약속 차용, 보증 등은 크게 해를 입는 날입니다. 주변의 부탁이나 권고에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특히 재물을 운용하는 분들은 운용의 규모를 대폭 축소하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17일 목자측 가까운 사람과의 다툼수로 인하여 스스로 외로움을 자초할 수 있습니다. 무리하여 일을 도모하면 위치와 재물에 손실이 올 것이나 자중하면 문제가 없습니다. 18일 금천을 지인들로부터 좋은 소식을 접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가까운 사람에게 경사가 생기고 궁극적으로 나에게 그 기쁨이 미치는 시기입니다. 관계에 대한 발전을 더욱 돈독히 하시기 바랍니다. 19일 토 자신의 생각이 비교적 분명하게 표현되는 시기로 특히 재물과 관련하여 크지는 않지만 수익도 생기는 시기입니다. 좋은 시기이니 많이 활용해야 합니다. 21일 주변이 나서 나의 지위를 일깨워주는 날이니 기분이 좋습니다. 다만 해결해야 할 일도 생기네요. 공으로 얻는 것은 아니지만 기분 좋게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21일 월령 마천덕 직장 동료나 친인척 등 지인들의 도움으로 인하여 막혔던 일들이 수월하게 풀려나가는 시기입니다. 특히 대인관계를 통해 파생되는 일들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22일 화월 덕천을 나의 것을 각별히 지켜야 합니다. 정서적으로 혼란이 오는 시기인데 다행히 나를 지키는 기운도 함께 존재하는군요.
마음만 잘 다스리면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23일 수지출이 빈번하게 생기는 시기이니 들어오고 나감이 쉽게 제어가 되지 않습니다. 수익보다는 지출이 다소 많은 날이므로 지출의 관리에 더욱 신경을 쓰시기 바랍니다. 24일 목타인을 통하여 존경을 받고 주변이 나를 먼저 청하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자신을 알아주는 이가 많으니 매사가 순조로우며 평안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25일 금직장 동료나 친인척 등 지인들의 도움으로 인하여 막혔던 일들이 수월하게 풀려나가는 시기입니다. 특히 대인관계를 통해 파생되는 일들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26일 토양인 현실을 모면하기 위하여 행동을 한다면 당장은 성공할 수 있을지 모르나 후일 크게 곤란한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조심해야 하는 날이니 일에 신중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27일 일 다툼이 많거나 건강에 이상이 생기는 날입니다. 지위를 남용하면 오히려 큰 해를 당하게 되니 자신의 능력을 너무 과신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은 자신의 능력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는 날입니다. 28일 월 도안해가 판단하는 것과 남이 판단하는 것이 다소 다르게 보일 수 있는 시기입니다. 또한 가치의 기준이 분명하지 않은 시기이므로 섣불리 나서면 다툼이 일어나거나 공연히 구설에 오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남의 일에 나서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29일 화다소 답답함이 있기는 하지만 일이 크게 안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일적인 부분에서 자신이 해결해야 할 일로 인하여 많은 고민이 생길 것입니다. 30일 수천을 약속이 이행되고 자신에게 득이 되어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좋은 날에 해당하며 자신의 위치가 주변을 통해 더욱 굳건해지는 시기이니 활용에 만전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재물의 운용도 좋습니다. 31일 목의 외의 결과로 인하여 뜻하지 않은 곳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원수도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시기가 바로 그러한 운세입니다. 매사의 진행이 비교적 수월하니 활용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총론. 큰 것을 바라면 얻을 것이 없습니다. 만족할 줄 알면 웬만한 것은 이룰 수 있는 달이군요. 운의 흐름이 비교적 좋은 달에 해당하므로 노력하면 그 이상의 성과는 충분히 가능한 달입니다. 배울 것이 많은데 흐름이 좋으니 주는 것 없이도 얻을 수 있는 달입니다. 어려운 일이 해결이 되어 마음의 안정이 오고 이로 인해 평안한 달이 될 것입니다. 나를 알리는 좋은 기회이니 평소보다 활동을 많이 하셔야 합니다. 좋은 기회가 될 것이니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가족이나 친지 중에 나와 시간을 많이 보내는 사람이 생길 것입니다. 소모적인 시간이 되지 않도록 시간 활용에 신경을 써야겠군요.
남의 일에 휘말리지만 않으면 구설은 없을 것이니 평소 정도의 대인관계는 충분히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성과의 만남이 잦은 시기입니다. 밖에서 만나는 인연이 많을 것이니 만남을 위한 기회를 자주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기존의 관계가 아니라 새로운 관계에서 좋은 인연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동호회나 외적인 활동을 통해서 만나면 즐거운 만남을 하시게 됩니다. 횡재수는 없지만 작은 수익은 꾸준하게 안정적으로 들어오는 달입니다. 재물의 흐름은 나쁘지 않은 시기네요. 계획에 없던 소득이 발생할 수 있는 달이니 그럴 가능성과 관련이 있는 일이나 상황이 있다면 기대해도 좋을 것입니다. 평소보다 자금의 흐름이 좋아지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새롭게 진행하는 일이 있다면 좋은 결과를 기대해도 됩니다. 활동성이 큰 달이며 자신이 책임진 분야에서 결과가 나오는 시기입니다. 흐름이 좋은 달이니 시간을 아껴서 활용해야 합니다. 개인적인 영역에 대한 흐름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찾는 시기입니다. 인성을 강화해야 하는 시기이니 언제나 좋은 마음을 유지해야 합니다. 자신의 편이 만들어지는 시기이니 사람과의 관계를 소중히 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입지가 좋아지는 시기입니다. 나의 능력을 알아주는 사람이 생길 것이며 중요한 책임을 맡게 되기도 합니다. 포상의 기회와 관계 있다면 결과를 기대해도 좋습니다. 총운의 흐름이 좋은 달이므로 다소 부족한 내용이 있어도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비교적 좋은 달입니다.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처럼 로또 1등 당첨되세요.